소비자들이 느끼는 경기 회복세가 석 달째 둔화되고 있습니다. 반면 앞으로 1년간 물가 상승률 전망치인 기대 인플레이션은 지난해 10월 이후 최고치를 나타내서 물가 불안이 우려됩니다.
물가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앞으로 1년간의 물가 상승률 전망치인 기대 인플레이션율이 한 달 전보다 0.2%포인트 오른 3.4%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10월 이후 최고치입니다. 특히 한국은행의 물가 상승률 관리 목표치인 3%를 크게 웃도는 수준이어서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금리 인상을 압박하는 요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소비자들이 느끼는 경기 회복세는 석 달째 둔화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지난 13일부터 20일까지 전국 2,116가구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이번 달 소비자 심리지수 CSI는 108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7월 112에서 8월 110, 9월 109에 이어 석 달째 하락세입니다. CSI는 경제 상황에 대한 소비자 심리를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로 100을 넘으면 경기를 좋게 보는 응답자가 많고 100 아래면 그 반대를 뜻합니다. 현재 경기 판단 CSI는 지난달 98에서 92로, 향후 경기 전망 CSI는 108에서 104로 낮아졌습니다. 생활 형편 전망 CSI는 2포인트 떨어진 99로 지난해 4월 이후 처음으로 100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물가 수준 전망 CSI는 141로 9월보다 3포인트 떨어졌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이 밖에 주택 상가 가치 전망 CSI는 102로 상승하며 지난 5월 이후 처음으로 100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정부가 지난 9월 2일부터 부동산 대출 규제인 총부채 상환 비율 DTI를 완화한 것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네, 지금까지 TVKOREA 한국어 뉴스 유정임이었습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로 감기에 걸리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추울 때일수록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주 토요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